자, 처음으로 오이를 심고 나서 이제 막 오이가 쭉쭉 잘 올라가고 있는데 세 개가, 세 개를 사가지고 이렇게 심었어요. 처음으로 오이 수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이들이 이파리도 싱싱하지만 열매가 사이즈가 <laughs> 보시면은 아시겠죠? 자, 여기서 딱! 자, 크기 비교. 제 손이 이만한데, 이야, 거의 뭐 <laughs> 굉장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이를 하나 따면은 밑에서부터 잎을 하나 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따주시고, 뭐 크지 않은데 일단 이렇게 잎 따주고 하나씩 딸 때마다 잎을 하나씩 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야, 여기도 굉장히 지금 오이가 몇 개, 하나, 둘, 자, 딸만한 게 지금 요거 제일 큰 거. 크기가, 자, 다치지 않게 잘하면서, 자, 보세요. 크기가 이렇게 커요. 야, 싹도 방금 전 오이보다 더 크네요. 삐까삐까하네 둘이. 이야, 사이즈가 이만한. 자, 그리고 조금 작지만 얘네들은 좀 키우겠습니다. 이거는 좀 더 작은 편이 아니네요. 근데 자, 여기 아들순하고 여기 뭐야, 아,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거냐? <laughs> 잘못 자르면 큰일 납니다. 네, 지금 오이 하나 땄으니까 제일 밑에서부터 하나 자르겠습니다. 여기 잘랐어요. 자, 그래서 오늘 두 개의 어마어마한 사이즈 크기 오이를 수확을 하였습니다. 자, 오이가 정말 이제 저기 좀 딸게 더 두 개가 있고 이제 계속 막 마디마디마다 다닥다닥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닥이 오이의 그 어떤 실체가 이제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재밌게 봐주시고, 자, 오늘 오이 수확 영상이었습니다. 자, 조금만 더 찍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오이도 한번 만져줘야죠. 만져주는 거를 생각 안 했어요. 자, 여기 거미손 좀 제거하고, 자, 그리고 이제 아들순에서 계속 이제 뻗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쪽은.
자, 보세요. 이렇게 아두순이 계속 올라가면서 지금 감고 올라가고 있는데, 네. 이쪽은 아직 열매가 밑에는 안 달렸는데, 예, 계속 달리고 있죠. 이렇게. 예, 조만간 다 나올 애들입니다. 지금 이파리가 병도 안 걸리고 아주 튼실하고 깨끗해요. 잎이, 잎을 보고 이제 알 수가 있거든요. 진딧물도 그렇고 무슨 이, 그 잎이 노랗게 이렇게 되는데, 지금 요것도 조금 상태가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예, 지금은 아주 이파리들이 건강하고 푸릇푸릇하고 튼튼해 보입니다. 네. 호박도 마찬가지고요. 호박도 상당히 튼튼해 보이죠? 예. 건강해 보인다는 뜻이죠, 이파리가. 네. 자, 여기까지 오이 영상이었습니다.